제가 옛날에 MMORPG 진짜 많이 했어요.
마비노기 모바일 플레이하려는 고심씨 서버 선택부터 난관이다.
알리샤 가자 그러면. 알리샤 이름 이쁘고 괜찮네. 알리샤 갑시다. 그 알리샤 특징이 이름이 이뻐. 이름이 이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어. 칼릭스보다 훨씬 나아.
처음부터 기적의 논리를 펼치는 모습.
자, 전사. 왜 이렇게 빨리 사라져? 읽을 수가 없는데? 뭐임? 내가 개인적으로 모든 게임을 했을 때 마법사를 제일 싫어했어. 나 캐스팅하고 막 그냥 직접 못 때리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얘기 들어보면 이거 전직 직업 막 바꿀 수 있다고 하던데? 그래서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? 저는 이거 도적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? 입단계 음유시인? 아, 얘 약간 뭐라고 하지? 던파 뮤즈 같은 얘네 이거? 아, 나 이런 얘 별로 안 좋아해. 댄서. 뭐야, 닐루 아님? 닐루가 왜 여기에. 저 옛날에 약간 그런 거 좋아했어요. 쌍검 들고 나 테라 검투사 했어. 검투사. 테라 검투사 개 좋아했어. 어, 뭐야, 얘 쌍검이야? 어? 쌍검인가? 아, 아닌가? 직검인가?
는 검집 쓰는 거였다.
아니네. 아니, 내 왜 검집을 들고 싸우고 있냐? 도적은 24일에 나오니까 전직 4일 후에 하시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그래요? 그러면 저 4일 뒤에 시작하는 게 맞아요? 그게 낫나요?
그렇다. 도적은 나오지도 않았다.
궁수는 폭풍의 시 같은 거 안 쓰나? 아니, 근데 직업들이 다 메이플에서 보던 것 같아. 오, 야, 얘 좀 멋있는데? 아니, 스킬들이 좀 별로다. 마법사. 얘 meteor 쏘나? 기본적으로 마법사 하는 사람들 meteor 쏘는 거 좋아하는데? 아, 근데 마법사 좋아하는 사람들이 고르게 생기긴 했다. 화염술사. Flame Wizard네. 어? 뭐야? 뭐임? 던파 빙결사 아님?
드디어 맘에 드는 직업 발견.
어, 얘 좀 인기 많을 것 같은데? 얜 탱커라고? 아, 진짜 근데 제가 MMORPG 하면서 탱커 진짜 싫어해요. 아니, 마음에 드는 애가 딱 한 명 있었는데 이게 탱커야 하필? 얘 탱커라는 얘기죠? 얘 이거. 얘 좀 마음에 드는데? 아, 근데 꼭 MMORPG 이런 거 하면 탱커 진짜 중요하긴 해. 탱커 재미없어가지고 사람도 별로 없고
셀프 가스라이팅 시전하는 고심씨.
서포터 하는 사람들은 꽤 많거든요? 근데 탱커 하는 사람들 별로 없어 항상. 너는 일단 임시 빙결사로 지정한다. 왜요? 아, 커스터마이징 또 중요하지. 캐릭터 약간 백발 벽안 이렇게 만들까? 너무 오타쿠 같나? 지금 말하는 게?
오타쿠다.
<laughs> 아니, 백발이 어딨지? 백발, 백발. 이게 가장 하얀 건가? 이거는 금발인데? 아니, 캐릭터 이렇게 보니까 그래픽 괜찮은데?
참고로 여캐가 아니라 남캐 꾸미는 중이다.
아니, 나 남캐잖아 생각해보니까. 요즘 제일 대세인 반깐머리가 왜 없어? 바로 그냥 미용실 데려다주고 싶네? 아, 반깐이 없네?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다시 한번 말하지만 남캐다.
아, 이거 딱 괜찮은 것 같다. 일단 남캐지만, 일단 남캐예요. 아니, 이게 왜 남캐냐고요. 아니, 서브컬처 계에서도 여캐를 그려놓고 남캐라고 하는 거예요. 그냥 달려있으면 남캐를 여자로 만드는 게 취향이다.
대충 나는 이런 취향이니 받아들이라는 내용이다.
뭐, 아, 저 그런 취향 없습니다. 무슨 소리예요. 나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 아! 아! 씨. 갑자기 개 짜증 나졌어. 아, 이게 뭐야? 와, 진짜 개극혐인데? 이거 보면 괜찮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, 아니, 이 화남을 참을 수가 없어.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아니, 이게 성장을 했을 때가 좀 문제네. 어린이로 있을 때보다 성인일 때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 보통. 그죠? 근데 방금 거 진짜 에바지. 남캐 옷 이쁜 거 없나? 아니, 그냥 역해 마려워지는데?
결국 성형수술을 결심.
그래, 금발 벽안으로 갑시다. 그리고 눈은 살짝 매섭게. 아, 착하면 안 돼. 착한 눈 안 돼. 대충 하고 넘기려고 했는데 대충 할 수가 없네. 이렇게 해야겠다. 이게 가장 나이스인데? 이것도 빼. 아, <laughs> 너무 너무 또 광인한데? 아, 이렇게 가야 되겠다. 안 되겠다 이거 씨. 나 이렇게 갈래. <laughs> 이걸로 가자, 이걸로. 아, 모르겠다 이제 씨. 약간 애니에 나오는 제 3자 악당 이런 걸로 가자. 블리치에서 본 적 있다고. <laughs> 아, 이렇게 가자. 안 되겠어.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나 갑자기. 와, 완벽하다 이거.
드디어 끝났다.
제 실론캐로 딱 있다가 이제 각성할 때 이 안경 딱 벗으면서 눈을 촥 뜨는 거지. 이렇게. 이렇게 가겠습니다. 자, 캐릭터 이름? 고심 유튜브로 가겠습니다. Let's go! 온라인 RPG에 처음이신가요? 온라인 RPG만 거의 20년 가까이 했습니다.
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한 고심씨.
화면을 오래 눌러 넘길 수 있습니다. 일단 초반에 볼까? 자, 드디어 고심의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.
그때 등장한 몬스터.
쟤 그거 아니야? SCP-049 아님?
오타쿠다.
근데 거북목이 좀 심한데? 거북목 치료 좀 해드려야겠는데?
물리치료해주는 훈훈한 모습이다.
평타? 평타?
불만이 많아 보이는 고객님.
이봐요. 들려요?
그리고 치료 방해하는 진상 등장.
네, 들려요!
감당할 수 없는 존재가 이 세상으로 오고 있어요. 거기서 빠져나와야 해요.
내 캐릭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큰일이야. 어떡하지? 기다려.
아, 주인공만 더빙이 없고 저 여자는 더빙이 또 따로 있네요. NPC들은.
됐어.
와,
연결됐어.
오른쪽 클릭으로. 얘 이름 뭐였지? 나오였나? 캬, 오랜만입니다. 와, 10년이 넘게 지나도 이름 하나 기억하고 있는 그 나오. 고양이다. 귀여워. 역시 고양이 있는 게임이 갓게임이야? <laughs> 너무 잘 만들었는데? 고양이 하나로 평가 떡상.
그렇게 빙결술사로 무쌍을 찍었다는 전설이 전해졌다고. 는 개뿔 도적 나오자마자 바로 갈아탔다.
듀얼블레이드 나오고 게임 해보니까 재밌음.
정들 법도 안돼 매정한 고심씨.
와, 독과 쌍검. 역시 낭만을 아는 사람 개추. 원래 내 세대의 오타쿠들은 쌍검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. 아, 무슨 대검이야. 아, 대검은 저희보다 약간 윗세대
하지만 즐거워 보인다.
분들이 대검 좋아하시고.